후! 안녕하세요, 리씨여니입니다. 오늘 제가 라인업한 제품군 바로 초코우유! 가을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가을만 되면 술 먹고 나서 이 초코우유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색깔 때문인지는 몰라도 막 너무 먹고 싶은 그런 제품. 오늘은 그래서 초코우유를 고를 때 과연 초코우유가 정말 영양가는 없고 합성 첨가물 덩어리인지, 아니라면 어떤 걸 보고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우리 초코우유의 세계로 함께 달달하게 빠져보아요. 고! 오늘 제가 라인업한 제품은 처음엔 이렇게 여섯 가지였어요. 그래서 구입해서 이제 스펙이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한번 보다 보니까 제가 오늘 초코우유로 기분 좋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은 딱 두 가지였는데요. 거기서 허쉬 초콜릿 드링크 그리고 요 연세대 방과후 초코우유는 우선 아웃! 왜 아웃이냐면은 요 두 제품은 탈지 분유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원유 자체가 전혀 영 퍼센트 들어가 있지 않더라고요. 탈지 분유가 들어가 있지만 원유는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고자 하는 그런 건강한 초코우유에서는 일단 아웃! 안녕. 그 후로 빼야 하는 아이, 요 남양 초코에몽. 일단 개인적으로 남양 별로 안 좋아하지만요. 한때 일이 있었으니까. 하지만 요 초코에몽 너무너무 맛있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고요. 하지만 안녕. 왜? 너무 아쉽게도 이거는 나름 원유가 들어있었어요. 그게 조금 놀랐고 <laughs> 당연히 탈지분유일 줄 알았는데 원유가 들어있어서 좀 놀랐지만 수크랄로스 요 안에 또 들어있었습니다. 맛있는 아이들은 왜 자꾸 수크랄로스가 들어있는 걸까요? 그 단맛을 내기 위해서는 칼로리 낮은 단맛일 수가 없다는 거겠죠. 수크랄로스를 넣으면은 단맛은 엄청나되 칼로리는 떨어지니까. 수크랄로스가 들은 제품이 왜 안 좋은지에 대한 정확한 이야기는 젤리편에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위, 어디, 카드 이렇게 클릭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하여 남은 제품 세 가지. 이 중에 제가 자연드림 제품은 뺄까 해요. 이거를 빼는 이유는 요 유기농 초코우유 건강한 거 두 개 중에 뭐가 더 좋은지 봤더니 여기 논지엠오 유가공에서 나온 제품을 이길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스펙만 봤을 때 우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지금 정제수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신선도 면에서 그리고 영양가 면에서 좀 떨어진다고 제가 판단을 하여서 요 두 제품 중에는 논지엠오 유가공 제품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초코우유 리뷰해볼 건데요. 부모님들은 그런 걱정하실 거예요. 이 초코우유 괜찮을까? 합성 첨가물 덩어리 그리고 영양가는 없는 그런 거 아닐까? 우리 아이가 좋아해서 사주긴 하지만 이거 괜찮은 걸까? 이런 생각이 드실 때 딱 이 두 제품 중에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요 두 제품 중에 제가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원유 함량이 높아요.
원유 함량이 높다는 거는 결국에 이 우유들이 굉장히 신선도 면에서 괜찮다는 뜻이고, 그리고 영양가도 어느 정도 보존하고 있다는 뜻이죠. 우유 순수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논지엠오에서 나오는 유기농 우유를 좀 더 훨씬 많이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가격 면에서 이게 좀 부담이 있다. 왜냐면 가격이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 부담이 있다 하신다면 요 서울우유 초코우유 굉장히 괜찮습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유기농 초코우유. 이 유기농 초코우유 같은 경우에 들어가 있는 원재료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원재료를 한번 보면 유기농 원유 국내산, 유기농 코코아 분말 일 퍼센트, 그리고 유기농 코코아 매스 영 점 칠 퍼센트, 유기농 설탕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많이 들어있는 원재료가 가장 앞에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뒤에 들어간 지금 유기농 설탕, 유기농 코코아 매스, 유기농 코코아 분말을 다 합쳐도 삼 퍼센트 미만의 함량이라면 구십칠 퍼센트는 이 유기농 원유, 아이스 밀크라고 써있네요. 유기농 원유가 들어가 있는 거겠죠. 굉장히 신선도에서는 정말 어디에도 꿀릴 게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초코우유, 논지엠오 유가공에서 나온 초코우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침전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이렇게 흔들어주라고 해서 제가 좀 흔들었어요. 그냥 딱 초코우유예요. 코코아 향이 나는 <laughs> 코코아 향이 나는 초코우유예요. 원유 함량이 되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어, 살짝 물같이 넘어가는 게 있어요. 되게 깔끔하고 비린맛 당연히 뭐 초코우유의 장점이겠죠? 절대 안 나고, 사실 저는 여기 지금 코코아 분말 일 퍼센트, 유기농 코코아 매스 영 점 칠 퍼센트, 유기농 설탕 이래서 아, 너무 안 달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했는데 충분히 코코아 맛이 많이 나면서 굉장히 달달합니다. 아, 맛있어요. 제가 부모님이라면 약간 이것만큼은 정말 마음 편히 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원할 때. 원유 정말 신선하고 <laughs> 맛있는 게 그냥 느껴져요. 비린맛 전혀 없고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우유의 그런 묵직함은 많이 안 느껴집니다. 생각보다. 그 다음으로 저를 놀래킨 제품이에요. 서울우유 초코우유. 사실 이 서울우유 초코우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우유급식 하던 시절, 초등학교 막 이럴 때 요 초코우유 나오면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뭔가 그렇게 대량으로 주는 거는 건강에 별로 좋은 음식일 거다, 좋은 식품일 거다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저는. 근데 어, 들어간 원재료가 오늘 봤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물론 앞서 봤던 그 논지엠오 유가공에 비하면은 당연히 못 미치지만 어, 제가 시중에서 구입한 초코우유 중에는 제일 베스트였어요, 원재료가.
원재료 한번 보면은 원유 국산 칠십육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정제수, 기타 과당, 코코아 분말 일 점 일 퍼센트, 카라기난, 합성 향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카라기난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에 좀 이 제품을 안정적으로 안정제 역할을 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화제 같은 역할이랄까요? 합성 향료, 초콜릿 향, 바닐라 향이 들어가긴 했지만 다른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합성 향료 플러스 과당류가 되게 정, 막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기타 과당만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것도 좋은 건 아니지만 시중에서는 제가 본 중에는 정말 최고였다는 거 뜯어볼게요. 두 제품의 색깔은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어, 우유 냄새는 확실히 아까 전에 먹었던 그 유기농 초코우유가 우유 냄새가 훨씬 진하고요. 음, 우유 냄새가 훨씬 진하고 서울우유는 초코향이 더 강합니다. 합성 향료가 들어갔기 때문인지 초코향이랑 그 바닐라 향이 살짝 나요. 음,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비교하면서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확실히, 어, 원재료가 건강한 것에 좀 충실하게 한 아이들을 먹고 나서 그렇지 않은 약간 향료나 이런 첨가물이 들어간 아이들을 먹으면은 확실히 그 원재료의 진한 맛에서 차이가 딱 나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런데요. 사실 코코아 맛 자체가 그렇게 강하다고 느껴지진 않네요. 정말 코코아 우유 같다기보다는 단맛을 좀 더 많이 살린 느낌이고요. 근데 이것도 분명히 코코아 우유 맛이긴 해요. 당연하죠. <laughs> 당연히 코코아 우유 맛이지만 그 진짜 코코아 그 살짝 쌉싸름하면서도 진한 그런 맛은 앞서 먹었던 유기농 초코우유가 좀 더 강하다는 거. 네, 지금 이렇게 두 제품 추천드리면서 먹어봤는데요. 제가 왜 앞서 뺐던 제품들이 왜 뺐는지 살짝 말씀드려볼게요. 연세대학교 방과후 초코우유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일단 원재료만 한번 보여드리면
무지방 환원유 오십구 퍼센트, 정제수, 설탕, 기타 과당, 유크림, 코코아 분말 일 점 오 퍼센트, 초콜릿 영 점 사 퍼센트, 코코아 파우더, 아몬드 믹스 페이스트, 합성 향료, 초콜릿 향, 유화제, 정제소금, 결정 셀룰로스, 카라기난, 카복시 메틸 셀룰로스 나트륨.
음, 무지방 환원유는 탈지 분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탈지 분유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우유를 분말화했다가 다시 물을 탐으로써 우유화하는 그런 거고요. 지방을 뺐던 거예요. 그리고 물을 넣으면서 이제 추가적인 비타민이라든지 뭐 지방의 영양이나 이런 거를 추가적으로 다시 넣는 경우도 많고 파우더를 통해. 하지만, 어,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신선하고 건강한 초코 우유에서는 맞지 않는 거죠. 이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게 딱 보이죠? 색깔 차이 진짜 압도적으로 진해요. 일단 뭐 서울우유 거랑 두 개 비교해봐도 어, 실제로 보면 더 압도적으로 진한데 정말 압도적으로 명암 처리한 것처럼 진하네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 페이스트가 들어가서인지 아몬드 향이 굉장히 진하고요. 근데 이거는 초코우유라고 말하기 되게 애매하네요. 초코 맛보다 아몬드 맛이 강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어지러운 향이 있어요, 좀. 제가 일단 안 좋아하는 향이라서 약간 이건 평가하기 자체가 애매하네요. 맛은 패스! 그래서 오늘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초코우유 두 제품은 이렇게 두 개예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울우유 유기농 초코우유. 다른 초코우유들은 제가 왜 배제했는지 앞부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아이에게 좀 더 건강한 초코우유를 먹이고자 한다. 그리고 진짜 진한 초코우유 제대로 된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하는 초코 덕후분들이라면 이 두 제품을 저는 좀 추천드릴게요. 굉장히 부드러운 진짜 우유의 맛에 그리고 진한 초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요 유기농 초코우유요. 그러면은 저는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마셨고 다음 주에는 더더더 풍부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